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부산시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시행함에 따라 해운대, 광안리 등의 일곱 개 해수욕장이 긴급 폐장됐습니다. 이에 해수욕장 물놀이 편의시설들이 운영되지 않는데요. 하지만 개별 출입이 가능해 안전관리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시행된다고 합니다. 코로나 확산의 우려가 있는 만큼 당분간 해수욕장 이용은 자제하거나 한적한 해수욕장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황해 중부 해수욕지수 보겠습니다. 바람도 약하겠고 파고도 영 점 일 미터 이하로 잔잔하게 일 것으로 보여 좋음 이상이 나타났는데요. 수온도 물놀이하기 적당한 이십삼 도 이상이 예상됩니다. 물놀이 하실 때 긴장 늦추지 마시고 개인 방역수칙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해 서부로 가보시죠. 두 해수욕장 모두 파고 영 점 오 미터 내로 낮겠고요. 바람도 초속 사 미터 내외의 산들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이어서 남해 동부입니다. 구조라 해수욕장에서 해수욕 가능하겠는데요. 안전을 위해 해수욕장 운영시간 내에 물놀이 즐겨주시죠. 동해 남부도 해수욕 즐기기 좋겠습니다. 술을 마시고 물놀이를 할 경우 몸의 통제가 어려우니까요. 음주 후 물놀이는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동해 중부는 해수욕 삼가셔야겠습니다. 비 소식과 함께 지수가 나쁨과 매우 나쁨으로 떨어졌는데요. 비가 내리면 시야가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해수욕은 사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내에 머물며 다른 활동을 추천드립니다. 제주도는 어디로 가셔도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해수욕장에서 낮은 파고와 거세지 않은 바람이 예상돼 잔잔한 바다를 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바다갈라짐 지수입니다. 바닷길이 열리는 시간이 짧은 지역들은 피해 주시고요. 밀물 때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물이 차오를 수 있습니다. 미리 만조 시각 확인하시고 적절한 시간대에 체험하시죠. 마지막으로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좋음과 보통을 보여 스킨스쿠버 가능하겠지만 구조라와 제주 해역은 유속이 다른 곳들에 비해 빠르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